너 나한테 하고 싶은 일이냐고 물었지. 내가 하고 싶은 일 있다고 하면 무조건 해줄 거야? 너가 누군가의 아내가 돼서 이제 영신이 나 없이도 잘 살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할 수 있게 너의 결혼식이 보고 싶다.
아저씨.
죽는다는 생각을 받아들이고 나니까 마음에서 사랑도 미움도 다 없어져. 다만 두고 가는 사람들에 대한 걱정밖에 없어. 내가 누굴 사랑했나? 누구의 사랑을 받았나? 그런 생각 이미 안 하거든. 사람 참 필요하지 않는 건 안 하는 존재더라. 사랑도 미움도 산 사람들의 것이니까 치울 거 빨리빨리 치우고 정리할 거 정리하고 남은 사람들 살 길 마련해주고 조용히 떠났으면 좋겠다. 그런 생각밖에 안 들거든. 난 이미 그래.
아저씨.
너 혼자 날 사랑했다는 기억을 붙들고 너무 아파할 필요 없어. 난 이미 다 끝냈어.
아저씨.
넌 이제 내가 사랑했던 여인이 아니라 책임감을 가지고 키워줬던 아이일 뿐이야. 그러니까 자식 입장에서 병든 부모에게 결혼하는 모습은 보고 가게 해드려야지. 그런 마음으로 너의 결혼식을 보여줘. 마지막 소원이다.
그는 그렇게 말했지만 난 그가 날 여인으로 사랑하면서 떠났다는 걸 알고 있다. 그와 나 사이엔 미세하게 연결된 가늘고 투명한 끈이 있어서 한 사람이 떨리면 같이 떨린다. 나는 아직도 그의 눈빛을 보면 떨리고 그건 그의 눈빛도 마찬가지니까.